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 64, 65쪽 실험관찰 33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연극 한번 보실까요?
Monkeys fell down on Broadway. Even if it ain't all it seems, I got a pocket full of dreams, baby. I'm from New York. Concrete jungle where dreams are made of. There's nothing you can't do. Now you're in.
자, 방금 그림자 연극을 보셨죠? 그런데 분명 이 사람의 손은 똑같은 이 사람들하고 훨씬 더 작을 텐데, 손이 더 작을 텐데 손이 더 길게 나타났단 말이에요. 오늘 바로 그 공부입니다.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실험을 위한 준비물입니다. 자, 이와 같은 준비물이 필요하고요. 실험 장치는 이렇게 꾸밉니다. 스크린과 동물 모양 종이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전등을 가까이 댔을 때, 즉 종이와 전등과의 거리가 가까울 때 그림자의 크기, 멀리 있을 때 그림자의 크기를 비교해 보는 겁니다. 어떻게 되었을 때 종이의 그림자가 더 커질까요? 여러분 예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예상이 끝났다고 하면 지금부터 실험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손전등의 위치가 바뀌는 걸 보게 됩니다. 멀어질 때 그림자가 작아졌습니다. 다시 한번 가까이 있을 때 아주 커졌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그림자는 커지더라. 뒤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멀어졌을 때 그림자의 크기는 작아지더라. 실험 관찰 33쪽에 정리를 해볼까요? 자, 33쪽입니다. 손전등의 처음 위치가, 즉 앞으로 약간 더 가까이 가면 더 커진다. 손전등을 처음 위치로 가면 그림자의 크기는 더 작아진다. 자, 손전등을 물체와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림자는 커지고 멀리 하면 할수록 그림자는 작아지더라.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전등은 그대로 두고 물체를 옮겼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 자, 두 개 사이가 물체가 이쪽으로 이동하면 그림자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한번 볼까요? 자, 물체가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물체가 전등과 가까워질수록 그림자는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손전등에 가깝게 하거나 멀게 할 때 그림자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볼까요?
Monkeys found down on Broadway.
이 사람들은 무대의 뒷부분에서 지금 공연을 할 것이고, 이 손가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빛을 쏴주는 전등과 굉장히 가까이 있겠죠. 그래서 위치를 다르게 했습니다. 재미있는 그림자 연극이 되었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